안녕하세요. 돌봄 반려견 훈련사 정재원입니다. 사람이든 강아지든 행복이란 단어는 우리 삶에서 떼놓을 수 없죠. 특히 보호자로서 강아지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행복 추구가 과도해져서 강아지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강아지도 사람처럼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의 영향을 받습니다. 도파민은 행복과 쾌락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지만 과도한 자극에 노출되면 중독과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많은 사람들이 도파민 중독이라는 내용을 자주 접할 수 있는데요. 강아지 역시 사람처럼 도파민에 중독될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특정 놀이나 특정 행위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면 다른 일상에서의 즐거움을 잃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보호자의 과잉 보호나 과한 애정은 강아지의 행복을 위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불안이나 우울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에게 지나치게 많은 자극이나 쾌락을 제공하면 강아지는 오히려 느낄 수 있는 행복이 줄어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정말 맛있는 간식이나 특식만 제공하게 되면 강아지는 보통의 식사에서는 더 이상 행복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계속 강한 자극을 제공하게 되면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되면서 나중에는 정성이 가득 든 특식에도 더 이상 행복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반면 식사교육이 잘 되어 있는 강아지라면 매일 식사 시간마다 큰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강아지의 행복을 위해서는 적절한 규칙과 균형이 필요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합니다. 강아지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적절한 자극을 받고 평범한 일상에서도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함으로써 강아지는 건강하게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강아지의 행복은 고급 간식이나 명품 방석 등 물질적 풍요나 보호자의 지나친 애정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은 보호자와 강아지 간의 건강한 교감과 균형 잡힌 생활에서 오게 됩니다. 강아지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정말 중요하지만 그것이 강아지에게 무언가를 제공하면서 느끼는 본인 만족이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강아지는 보호자가 강한 자극이나 쾌락을 제공하지 않더라도 보호자와 함께 있다는 것 그 자체로도 큰 행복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그럼 아름다운 반려생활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